이천이십 년 현재 게임 개발에 있어서의 경쟁력은 무엇일까요? 무엇보다 개발의 속도가 중요해졌다고 볼 수 있습니다. 예전에는 오랜 공을 들여서 만드는 피씨 게임 위주의 시장에서 이제는 트렌드의 변화가 상당히 빠른 모바일 게임 시장으로 넘어갔기 때문인데요. 그렇기 때문에 게임 개발 과정에서 짧은 개발 주기는 트렌드를 따라갈 수 있는 상당한 경쟁력이 됩니다. 하지만 게임 개발을 위해서 정말 많은 기능들을 구현해야 하죠. 독자적인 아이피뿐만 아니라 게임의 공통적인 기능인 로그인, 결제, 보안, 운영 등의 기능이 필요하기 때문입니다. 게임 통합 매니지먼트 서비스인 게임팟은요, 이런 공통적인 기능들을 쉽게 구현할 수 있도록 에스디케이를 제공해드립니다. 그래서 고객이 오직 게임 콘텐츠 개발에만 집중할 수 있는 환경을 제공해드리는데요. 그렇다면 이 게임 개발 경쟁력을 올려주는 게임팟에 대해서 조금 더 자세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구글 플레이 최고 매출 탑 투를 기록했던 엠엠오알피지 로아넴, 그리고 무협 엠엠오알피지 신강호, 모바일 무협 알피지 팔선 등 수십여 개의 게임이 게임팟을 활용해서 운영되고 있습니다. 이렇게 게임팟을 도입한 많은 게임사들은 공통적으로 게임 운영 리소스를 대폭 줄일 수 있었다고 말씀해 주십니다. 게임팟의 가장 큰 장점은 통합 매니지먼트라는 것인데요. 어, 타사 서비스처럼 게임 에스디케이만 제공하는 것이 아니라 게임 운영에 필요한 뭐 통계 도구나 보안 서비스, 유연한 서버 확장 등 다양한 기능들을 제공하고 있기 때문에 통합 매니지먼트의 역할을 하게 됩니다. 그 다음으로는 네이버 클라우드 플랫폼의 다양한 상품을 연동할 수 있다는 장점이 있는데요. 앱세이퍼를 활용해서 강력한 보안 환경을 구축하거나 씨디엔 상품을 활용해서 대규모 트래픽을 안정적으로 전송을 할 수도 있죠. 네이버 클라우드 플랫폼의 이런 다양한 상품들을 활용해서 좀 더 완벽한 게임 서비스를 운영할 수 있습니다. 해외 게임 시장 진출은 이제 필수가 되었습니다. 시장 규모가 큰 해외를 공략해서 성공을 거둔 사례가 계속해서 나오고 있기 때문입니다. 앞으로 글로벌 진출을 염두에 두고 계신다면 이 게임팟이 큰 경쟁력이 될 수 있습니다. 게임팟은 해외 피지사와의 연동, 그리고 다국어 개발 가이드 등 글로벌 환경에 맞춘 기능들을 제공을 하고 있는데요. 또한 네이버 클라우드 플랫폼의 다양한 글로벌 리전들을 통해서 해외에 안정적으로 서비스를 운영할 수도 있습니다. 게임 통합 매니지먼트, 게임팟을 통해서 게임 개발에 필요한 리소스는 줄이고 경쟁력을 확보해 보시는 것은 어떨까요?